네, 안녕하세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육 퍼센트의 상승으로 만 구천삼백 원에 이렇게 좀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금요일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마 이런 그림 좀, 어, 예측을 하셨을 거예요. 제가 금요일 그림에서 뭐라고 좀 말씀드렸죠? 지금 우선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자, 지금 이 상단을 계속해서 어, 좀 이렇게 두드려주면서 이 변동성을 좁혀가는 이런 수렴형 패턴. 자, 지금 기를 응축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좀 언제 이렇게 좀 급등이 나와줘도 이상하지 않을 그림이다. 제가 정확히 금요일 영상에서 말씀드렸거든요. 여러분들 좀 못 믿으시겠으면은 금요일 영상 좀 보고 오세요. 자, 지금 정확히 이렇게 여러분들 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급등이 나와줬어요. 지금 육 퍼센트. 이렇게 무거웠던 종목이 지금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만 팔천 원. 자, 이 자리 저항라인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자리 뚫어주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갭 뜨고 시작을 하니까 시원하게 이렇게 올려주잖아요. 여러분들이 진짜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때부터 좀 말씀드렸어요. 정확히 화요일부터 이렇게 수급 들어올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근데 진짜 정확히 화요일부터 수급 좀 들어와주고 있고요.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정부 수혜주로 미래 동력까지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의 실적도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뒤에서는 어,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자리를 돌파하면 또 얼만큼의 상승이 더 나와주게 될지, 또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받을지 이런 내용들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수급 동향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수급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외인들과 기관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좀 들어와주면서 개인이 지속적으로 털리는 이러한 그림이죠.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큰 폭으로 외인과 기관이 들어와줬고, 자, 개인은 이렇게 좀 큰 폭으로 털리는, 자, 이러한 흐름. 그리고 또 이 투신이나 연기금에서도 좀 최근에 이렇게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이 두산에너빌리티 좀 장기적으로 보셔도 좋을 종목이다. 자, 이렇게 수급적으로도 좀 괜찮은 흐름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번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라도 좀 매일매일 챙겨보시는 이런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좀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월천녀 주식 채널이라는 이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백 분, 이백 분 계시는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삼만 분 넘는 우리 나무꾼님들이 모였어요. 자, 우리 나무꾼님들 위해서 이렇게 아침 장 시작 전에 항상 좀 그날그날의 이슈나 또 이렇게 지켜보셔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또 이러한 자료들 좀 꾸준히 좀 봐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여기 있는 종목들만 공부를 하셔도 오 퍼센트 수익 정도는 좀 문제없이 낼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종목 좀 보내드렸죠? 자, 이 세토피아 요 종목, 요 종목 좀 보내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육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오늘 시가 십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고가 이십 퍼센트까지 터치를 좀 해줬어요.
자, 지금 시가 보시면 삼천구십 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 삼천구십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항상 단타 도와줘서 고마워요. 앞으로도 부탁해요 라고 여러분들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 자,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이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어, 이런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딱 하나 제 채널 키우는 목적으로 이 좋아요와 구독만 받는 건데, 이 최소한의 클릭 몇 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매일매일 이렇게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로 좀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서 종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간단하죠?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좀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 날에는 티로보틱스로 이렇게 육 퍼센트 수익을 내드렸고요. 십삼 일 날에도 티로보틱스, 십이 일 날 한국정밀기계, 십일 일 날 이브이 첨단소재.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죠. 근데 하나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신한울 원전건설 본격화 기대감에 이렇게 장중에 강세를 보였다. 자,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죠. 자, 오늘 이 우리기술이랑 두산에너빌리티가 어, 이 신한울 삼, 사, 오기에 디씨에스를 공급하는 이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공시를 했어요. 자, 이 디씨에스는 원전의 운전과 또 제어 및 감시 등을 담당하는 어, 이 통합 운전 관리 시스템인데요. 이 우리기술은 이 국산 디씨에스 기술을 갖춘 이런 기업으로 신한울 일, 이 호기와 또 새울 삼, 사 호기에 이 디씨에스를 공급을 했던 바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우리기술이 또 신한울 삼, 사 호기에 디씨에스를 공급하는 이 계약을 체결을 했다. 자, 여러분들, 이 신한울 원전 건설이 본격적으로 지금 궤도에 올랐다. 자, 그런 이런 기대감에 지금, 어, 굉장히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신한울 삼, 사 호기뿐만 아니라 자, 지금 수주 규모가 올해 일 분기에 지금 사조 원이, 이 사조 원의 수주를 따냈거든요. 어, 이 신한울 삼, 사 호기가 이조 구천억, 자, 또 카자흐스탄에서 일조 천오백억 원의 복합화력 계약, 자, 또 일주일 만에 이 우즈베키스탄과 육백억, 이 육백억 규모의 수주도 따내면서 올해 일 분기에만 벌써 이 사조 원의 수주를 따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영상마다 좀 강조를 해드리는 게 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나라 대표적인 원전주다. 이 윤석열 정부에 들어서면서 이 원전 사업을 어, 장려를 하고 있죠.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이다. 그러면서 제가 이 차트 설명해드리면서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언제 급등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아시겠지만 이 두산에너빌리티 좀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에요. 이 무거운 종목에서 지금 육 퍼센트 넘는 이런 상승이 나왔다. 아주 지금 좋은 흐름이다 볼 수가 있죠. 이 만 팔천 원 구간 뚫어주니까 이렇게 시원하게 가주는 이러한 흐름. 자, 여러분들 이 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 수혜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지원 정책들이 이렇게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이런 차별적인 모멘텀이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이 김대중 정부 때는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아이티 업종 주가가 고공비행을 했고요. 또 이명박 대통령 때 이 녹색성장 테마주, 자, 또 박근혜 정부 때는 이 화장품이나 어, 제약, 또 문재인 정부 때는 이차전지 관련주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다. 현재 탈원전으로 인한 걱정은 사라졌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정부 정책 수혜주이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된다. 자, 또 한 가지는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정말 충분한 이 조정을 거쳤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전체적인 차트 흐름 봤을 때, 자, 정말 충분한 조정을 이렇게 거쳤다. 자, 이 바닥 구간에서 이제 다시금 이렇게 저점을 들어 올리는 이러한 흐름. 자, 이 주봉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저점 찍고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지속적으로 들어 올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회색선, 이 백이십 선 지속적으로 좀 돌파 시도가 나와주면서 악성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이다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지금 이 자리를 이렇게 돌파를 했고요. 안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 차트적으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단기 이평선들이 이 장기 이평선들 위에 올라서면서 이 장기 이평선들이 밑으로 내려간다. 자, 이러면서 좀 정배열의 모습을 그린다. 그럼 진짜 본격적인 대시세가 터질 수 있는 그러한 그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좀, 어, 장기적으로 보셔도 좋을 종목이다. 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어요. 자, 재료도 재료지만 이렇게 좀 차트적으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자, 또 그리고 이 증시에 따라서 변동성이 또 존재도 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그래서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하다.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우선 이 자리 이 만 팔천 원짜리 돌파를 해줬잖아요. 이런 자리가 이제 지지 라인이 되거든요. 자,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우선은 이 이만 오백 원 부근에서 좀 다시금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자, 이런 자리를 이제 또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좀 이만 천오백 원 요런 부근, 이제 요런 부분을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좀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 자, 이렇게 좀 급등이 나와주면 이런 전고점 부근에서는 이렇게 쌍봉을 형성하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좀 야금야금 이렇게 야금야금 올려주는 이런 패턴을 봤을 때 우리가 이런 부분도 좀 돌파를 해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이런 자리들에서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일부 물량 정리하고, 어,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가면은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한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 백 퍼센트가 없어요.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